음, 네, 안녕하세요. 네트워크 공유 툴, 공유 설정 툴이죠. 설정 툴 사용 설명 안내입니다. 일단 받으신 파일 압축 풀으시면은 이렇게 에스엠비 config 폴더 하나 생성되고요. 그 안에 run batch 파일 하나 있어요. 이거 우클릭 하셔가지고 반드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파워쉘이 작동을 하는데요. 윈도우 버전이랑 컴퓨터 이름 뭐 이런 여러 가지 사양들이 나와요. 여기서 이제 뭐, 뭐 내용에 있는 거 중요한 거는 다 체크하셔야죠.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체크하셔야 가능해집니다. 어, 지금 이거는 윈도우 텐 기반이니까 이 일 번, 이 번 메뉴가 작동을 안 하고요. 어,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작동을 안 합니다. 얘도 작동 안 해요. 그 다음에 반대로 윈도우 십일에서는 삼 번, 사 번이 작동을 안 해요. 네, 얘는 윈도우 텐이라 삼 번이 작동을 합니다. 하면은 이렇게 이 작업 수행하시겠냐고 나오는데 여기서 수행을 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변경이 됐어요. 여기 보시면은 어, 보안 모드 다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 지금 전부 다 페일, 비활성, 비활성, disable이죠. 이거 지금은 안 할게요. 아니요 하면은 활성화, 비활성, 비활성으로 변경이 돼요. 이거 둘 다 윈도우 십일에서는 사용하지, 사용하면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, 최근에. 그래서 지금은 요 두 개만 사용되는 윈도우 십일 기반의 네트워크로 잡히는 거죠. 반대로 이제 돌아오고 싶으시면 윈도우 십 기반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사 번을 하시면 되죠. 그 다음에 지금 아, 뭐 설명이 나와 있지만 윈도우 십일 기반 네트워크, 그 다음에 십 기반 네트워크가 달라요, 기본 설정 값이. 그래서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사 번 한번 해볼게요. A, A 눌러서 재부팅은 있다 하고요. 그러면은 이게 다시 false가 됐죠. 에스엠비 서명 필수 상태가 윈도우 십일은 이게, 이게 true죠. false가 아니죠. 그 다음에 보안 서명 상태는 윈도우 텐은 이게 활성화고, 게스트 인증도 윈도우 텐 요즘은 비활성화 됐어요. 어, 아무튼 한 이 년 넘은 것 같아요. 사 년, 아니, 삼 년, 삼 년 넘은 것 같아요. 적, 적어 둘게요, 본문에. 이것도 전부 다 더블유엠비 씨아이에프에스 이거 disable 돼 있는데 윈도우 텐 기반으로 하시면 이제 유에스비 프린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윈도우 일레븐 기반으로 하시면은 이거 막혔어요. 예, 안 돼요. 그래서 얘를 윈도우 십일 기반으로 하지 마시고 윈도우 십일을 십 기반으로 내리시고 그 다음에 십은 기본으로 하셔가지고 그래서 여기 프린터 공유 registry 등록하시고 이거 에스엠비 일 점 영 씨아이에프에스 활성화를 하셔야 유에스비 프린터가 되는 거죠.
그 다음에 이제 프린터 공유 registry 이거는 일단 해놨는데 이것도 이제 보안 정책 때문에 안 되는 게 좀 생길 거예요. 그 다음에 맞추셔야 되는 거 이거 편의적으로 피씨 이름 변경하실 때 쓰시고 workgroup 이름 변경 쓰시면 됩니다. 이거 맞춰야지. 그리고 여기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어야 에스엠비가 작동을 하죠. 뭐 이제 확인해 볼게요. 어, 사 번 하면은 A, A 이거 작동하고요. 그 다음에 오 번. 오 번 여기 보시면 게스트 인증 활성 상태 있잖아요. 이거 하면은 활성화 되죠. 다시 돌릴게요. 이거 비활성화 하시는 게 좋습니다. WannaCry 당합니다. 그 다음에 칠 번 윈도우 버전별 게스트 인증 정보 보는 건데, 이거는 제가 뭐 설명에 도움이 좀 됐으면 해서 윈도우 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이랑 프로는 활성화가 기본이고 Enterprise랑 Education 버전은 이게 비활성화가 기본이에요. 이 워크스테이션 버전도 비활성화가 기본으로 알고 있어요. 윈도우 텐은 그렇고 윈도우 일레븐은 모든 버전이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윈도우 텐도 이게 예전에는 이랬어요. <laughs> 지금 잘 됩니다. 지금 아무튼 막혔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거 에스엠비 씨아이에프에스 활성화인데요. 이게, 이게 요 기능 아시죠? 예, 제어판 요 기능인데 이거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. 그냥 진짜 돼요. 이거잖아요. 이건데 지금 비활성화 상태잖아요. 이거를 여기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냥 여기서 뭐 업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시작, 실행하시면은 에스엠비 원 프로토콜을 켜요. 지가 알아서 합니다. 네, 제, 재부팅 하지 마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씨아이에프에스 enable 됐죠? 이거 실제로 됩니다. 여기서는 지금 표기가 이런데 이거 됩니다. 이거 좀 걸려요. 여기서 하면은 이렇게 변경돼 있어요. 이거 on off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끄시면 몇 번이야? 구 번이죠? 구 번 하면은 꺼집니다. 여기, 아이고, 여기 가시면 네, 구 번에 꺼져 있어요. 이거 꺼져 있죠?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 이름 변경해 볼게요. 컴퓨터 이름 변경하시면은 어, 이름 변경이 이거죠. 이제 이름부터 볼게요. 제 이름이 피씨 이름이 어렵죠? 이건데 이것도 한번 바꿔보죠.
아우씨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. 마우스가 잡히지가 않네. 피씨 이름을 데스크탑 에이에이 삼십삼 에이로 바꿔볼게요. 그러면은 재부팅 하래요. 안 해요. 그 다음에 workgroup도 바꿔볼게요. workgroup이 지금 이건데 바꿔볼게요. workgroup 투로 바꿔볼게요. 좀 시간이 걸리네요. 재부팅 안 할게요. 자, 보시면 얘네는 변경이 없죠. 근데 이게 피씨 이름이 변경이 될지 모르겠네요. 저 보시면은 전체 컴퓨터 이름은 변경이 됐어요. 그 다음에 workgroup도 변경이 됐어요. 근데 웃긴 게 여기서는 안 됐네. <laughs> 다시 볼까요? 여기서는 안 됐네요. 이거는 제가 소스 수정을 해야겠네요. 이건 실제로 수정은 됐는데 이 현재 상태 status를 이름 부분은 처음에 한 번만 받아오나 보네요. 이거는 수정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실제로는 수정이 됩니다. 예, 변경이 됐어요. 실제로. 다시 돌려야죠. 어, 이름 변경. 데스크톱 어, 비비씨씨디 해볼게요. 아니요. 그 다음에 workgroup도 변경해 볼게요. 다시 해봐야죠. workgroup으로 돌려놓을게요. 하면은 몇 초 기다리면 돼요. 그러면은 이거 아직 안 돌아왔고 기다리면 바뀌었죠. 네, 비비씨씨디 그 다음에 workgroup 바뀌었어요. 여기서는 표기 안 되네. 이건 나중에 패치하겠습니다. 이건 버전업 필요 없어요. 저희 서버에서 제가 직접 코드 수정하는 방식이라. 그 다음에 이제 프린터 공유 registry인데 이거 하시면은 registry 수정돼요. 예, 이거는 그 세 가지 registry 있는데 최근까지 문제 일으키는 유에스비 프린터에 윈도우 십일에서 공유 안 되는 문제에 대한 오류 코드 세 가지 잡는 거예요. 물론 기존으로 원래대로 원상복구도 가능합니다. 세 개 한 번에 수정돼요. 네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 많이 해주세요. 저희 영 번 많이 해주세요.